여러분 안녕하세요. 대전에서 18년째 SK텔레콤 공식 대리점을 운영하고 있는 폰킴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여러분들도 기다리고 저도 기다리고 있는 새로운 스마트폰 갤럭시 A54의 출시 소식을 전해드릴까 하는데요. 2023년 1월부터 갤럭시 A34와 A54의 출시 소식이 들려왔어요. 그 중에서도 A54 같은 경우는 조금 베일에 쌓여 있어서 갤럭시 A54가 정말 SKT 전용 모델로 나오느냐, 아니면 자급제랑 이통 3사를 통해서 모두 구매할 수 있도록 출시가 되느냐, 그게 좀 궁금했었는데 결국에는 SK텔레콤 전용 모델로 출시를 하기로 했습니다. SK텔레콤에서는 3, 4년 전부터 갤럭시 퀀텀이라는 브랜드를 런칭을 하고 많이 판매를 했었어요. 갤럭시 퀀텀의 위치가 S 시리즈보다는 좀 아래급에 들어가고 A 시리즈보다는 좀 윗급으로 들어가서 나름대로 가성비를 추구하는 분들한테 많은 판매를 했었는데, 그 중에서도 갤럭시 퀀텀2 같은 경우는 역대급 가성비로 출시가 되어서 2023년 4월 기준으로도 제가 판매를 해본 역대급 가성비 제품을 선정을 하라고 하면 저는 A52s와 갤럭시 퀀텀2를 선정하고 싶은데요. 그만큼 갤럭시 퀀텀 같은 경우는 매력적인 그런 모델 라인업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자, 삼성전자의 내부 소식망을 통해서 제가 전해드리자면 갤럭시 퀀텀4로 예정되어 있는 갤럭시 A54의 대리점 설치 일정이 잡혔더라고요. 정확한 일정은 5월 말에서 6월 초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갤럭시 A54와 갤럭시 퀀텀4가 따로따로 존재하는 게 아니라 언론에서 보도됐다시피 갤럭시 퀀텀4와 A54는 동일한 모델이며 5월 말에서 6월 초 정도에 이통사 대리점, 특히 SKT 공식 대리점을 통해서 제품 체험존을 통해서 만나보실 수 있다고 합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갤럭시 A54를 자급제로 구매하려고 준비를 하고 계신 분들이 계실 텐데 조금 안타까운 소식이고요. 왜 삼성전자가 SK텔레콤에만 자급제도 아니고 KT나 LG도 아니고 A54라는 커다란 그런 잘 나갈 수밖에 없는 제품을 SKT 단독으로 출시를 하게 하느냐 좀 고민을 해보면, 삼성전자 입장에서도 자급제를 많이 판매하고 활성화하면 좋긴 한데, 그러면서도 SK텔레콤과의 협력 관계라든지 friendship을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특히 우리나라 이통 3사 중에서 SK텔레콤, KT, LG가 있으면 결국에 가장 큰 형은 SK텔레콤이고 가장 인기가 많고 좋은 거를 먼저 형한테 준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최근에 출시한 A34와 작년에 출시했던 A33의 출고 가격이 동결이 된 걸 보니까 이번에도 저는 A53하고 가격을 똑같게 출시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조심스럽게 예상을 하고는 있어요. 자, 그리고 A54를 자급제로 내가 구매하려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너무 아쉽다라는 분들한테 제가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 분명히 갤럭시 퀀텀4도 출시 초반에 SK 대리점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구입을 할 예정이고요. 직원들이나 대리점 관계자들도 개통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나서 머지않아서 이 제품들이 세티즌이나 중고나라, 당근마켓을 통해서 또 판매가 될 예정이고, 여러분들이 세티즌이나 이런 데서 좀 잘 보다 보시면 사용기간이 거의 한 달 미만, 정말 가개통이라고 해서 개통만 하고 기계를 판매하는 친구들이 또 있어요. 그런 기계들을 그냥 공기계로 구매를 하시면 그냥 자급제라고 생각하셔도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생략정 할인으로 개통이 되어 있던 A54를 세티즌에서 개통이 됐지만 가개통 제품을 구매를 해서 내가 알뜰통신사를 쓰고 있다면 유심만 넣어서 쓰셔도 크게 무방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중에서 A54를 기다렸던 분들은 그 방법을 통해서 구매를 하셔도 좋고, 굳이 꼭 A54 때문에 SK텔레콤을 반드시 써야 된다, 이런 말씀을 제가 드리기는 어렵습니다. 지금 현 시점 우리나라에서 가장 좋은 LTE폰을 하나 고르라고 하면 벌써 2년 정도 된 갤럭시 A23밖에 없다고 보이는데요. 후속 모델이 5월달에 갤럭시 A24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갤럭시 A24 LTE 모델은 KT, SK, LGU+ 자급제까지 모두 사용이 가능한 제품으로 알려져 있고요. A24의 정확한 스펙은 한 번 더 공식적으로 정해진 다음에 제가 영상을 통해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짧게 앞으로 출시될 A 시리즈 가성비 모델의 출시 시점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렸고요. 곧 있으면 출시될 모델인 A54와 A24와 관련된 소식도 영상을 통해서 잘 전해드릴 테니까요. 오늘 영상을 보시고 유익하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럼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